기독교는 왜 독선적이라는 말을 들을까? 세상은 종종 말합니다. 기독교는 자기들만 옳다고 한다. 그래서 독선적이라고 불릴 때가 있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기독교가 예수님만이 길이다라고 말할 때 그것은 배타적 주장이 아니라 사랑의 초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은 너희는 틀렸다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여기 있다는 구원의 제안이에요. 세상은 많은 길이 있다고 말하지만 기독교는 한 길만이 확실한 생명의 길이라 선포합니다. 이것은 교만이 아니라 확신에서 비롯된 사랑의 표현입니다. 죽어가는 사람에게 이 길로 가야 산다고 말하는 것은 독선이 아니라 자비죠. 우리는 이 진리를 전할 때 싸우듯이가 아니라 눈물과 겸손으로 전해야 합니다. 진리는 언제나 사랑 안에서 빛나야 하기 때문이에요. 핵심은 이것입니다. 기독교의 확신은 배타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세상의 유일한 진리를 전하는 것은 오만이 아니라 바로 생명을 나누는 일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늘 여러분의 말과 행동이 세상 속에서 진리를 사랑으로 전하는 복음의 향기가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